오늘은 그 얘기 한번 해보고 싶어요. 장박캠핑 오래 하는 법. <laughs> 저희가 장박 캠핑이 지금 973일 차거든요. 아이들이 즐거운 것만으로 장박을 하기에는 한계가 있어, 한계가. <laughs> 부모도 재밌어야 돼.
떠날 때 좀 친해져.
떠날 때 마지막 날에 항상 친해져. 왜냐면 제가 텐트 접을 때 같이 대부분 도와드리거든. <laughs> 철수할 때 친해져. 안녕하세요, 수다쟁이아빠입니다.
안녕하세요.
오늘 일요일 날인데 밥 먹고 있어요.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. 이건 전골 라면에다가 전을 붙여주셨는데 오징어전 그걸 넣어서 먹고 있어요 지금. 와이프는 좀 약간 개죽 같다고 <laughs> 찍지 말라는데 그래도 뭐 그냥 찍는 거지 뭐. 아직 캠핑장 날씨가 밤에는 추워요. 밤에는 추워가지고 어제도 내복 입었거든요. 낮에는 너무 더워가지고 텐트에 있을 수가 없어. 온도차가 한 15도 나는 것 같아. 15도. 이웃들이 다 이제 철수해가지고 우리만 남았네. 오늘은 그 얘기 한번 해보고 싶어요. 장박캠핑 오래 하는 법. <laughs> 저희가 장박 캠핑이 지금 973일 차거든요. 장박을 오래 했죠. 거의 한 3년이 거의 다 돼가고 있는데, 장박 <laughs> 3년인데요.
3년인데요. 3년인데요.
우리 얘가 5살 때 여기 왔었으니까 벌써 9살 됐거든요.
아.
오늘은 장박캠핑 오래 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보통 장박 캠핑을 하게 되면 부부끼리 할 때 남편분들은 다 좋아해요, 장박을. 모르겠어, 남자들의 성향인지 몰라도 남자들은 대부분 좋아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아내분들이 좀 싫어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 저희 와이프도 막 벌레랑 이런 거 되게 싫어해가지고 초창기 때는 캠핑은 꿈도 못 꿨어요. 처음에는 뭐 이제 펜션이나 뭐 리조트, 콘도 뭐 이런 데 다니다가 이제 여행을 자주 다니다 보니까 그 경비가 좀 들잖아요. 그래서 그 다음에는 민박을 좀 다니다가 민박도 좋긴 했는데 캠핑을 한번 해볼까 해서 캠핑을 하게 됐거든요. 그러니까 장박 캠핑을 오래 하려면은 와이프가 재밌어 해야 돼. <laughs> 캠핑을. 아내의 의지가 캠핑의 의지랑 똑같습니다. 아내가 재미없으면 장박을 못해요.
장박을 길게 할 수가.
길게 할 수가 없어. 있잖아, 애들도 다 좋아하거든요. 오면은 친구들이 많으니까 캠핑장에. 그래서 제가 있는 캠핑장 같은 경우는 사이트에 한 80%가 장박이라서 무슨 마을 같거든요, 마을. 저도 여기 장박 한 4년차 지금 하고 있지만, 그러니까 2019년도부터 여기서 제가 장박을 했거든요. 그래서 횟수로 4년이 됐는데 여기 4년 넘으신 분들도 되게 많아요. 애들끼리도 다 친하고 또 애들이 커나가는 거를 서로서로 다 보는 거야. 우리 애들도 5살에 왔는데 지금 9살 됐잖아요. 다른 애들도 막 6, 7살에 와가지고 10살, 11살 되는 모습을 같이 보거든요. 그래가지고 장박 오래 하시려면 아내분이 재미를 붙여야 돼, 캠핑에. 저도 캠핑 10년 차인데 장박의 재미를 느낀 거는 최근 한 1년 같아. 그 전까지는 그렇게 막 행복하고 재밌고 이런 거는 진짜 크게는 재밌긴 한데 막 캠핑장 가고 싶다 그런 생각은 크게는 안 들었거든요. 솔직히 오면 좋은데 꼭 헬스클럽처럼 <laughs> 가면 좋은데 가기 전까지는 막 오늘 한 주 쉴까 막 이런 생각도 있었는데 최근에는 재미가 있어요. 캠핑장 오는 재미가. 아내분들도 이런 재미가 있어야지 캠핑장 오게 되니까. 왜냐면 와이프들도 힘들거든요. 캠핑짐 싸려면은 음식 싸야지, 애들 옷 싸야지, 한참 걸려. 제 생각에 오래 하려면은 아내분들도 <laughs> 장박이 분이랑 좀 친한 분이 있어야 돼. 자기랑 스타일이 좀 맞는 사람 있잖아요. 그러니까 사람 관계라는 게 옳고 그름이 아니라 스타일이 다 다르잖아요. 스타일이. 그러니까 나랑 비슷한 스타일의 이웃분을 한두 명 사귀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해요. 아무래도 스타일이나 성향이 비슷하면 만나도 크게 스트레스를 받지 않거든요. 그런 분들을 만나면 대부분 그런 장박팀들이 오래 하더라고요. 나랑 맞는 장박 이웃을 좀 사귄 분들이 오래 장박을 대충 대부분 오래 해요. 오면은 와서 이제 차도 한잔 마시고 얘기도 나누고 술도 한잔 먹으니까 장박하는 좀 재미가 있거든. 그러니까 아이들이 즐거운 것만으로 장박을 하기에는 한계가 있어, 한계가. <laughs> 부모도 재밌어야 돼. 우리 아랫집이 지금 철수했거든요. 여기 보이시죠? 지금 행아지. 이분도 한 7, 8개월 정도 장박하셨는데 어제 철수하셨어요. 어제. 아, 철수하는데 막 나도 뭉클하더라고. <laughs> 이제는 내가 나이가 먹었는지 헤어짐이 익숙해지지가 않아. 항상 헤어지면은 좀 애틋함이 있는 것 같아. 나이를 먹어서 그런 거야. 그런 생각 들더라고. 아, 내가 좀 더 이렇게 친근하게 하고 했으면 더 했을 수도 있지 않을까? 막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. 근데 제가 이렇게 맨날 웃고 하지만 빨리 친해지는 스타일이 아니에요, 제가. 다른 장박분들도 대부분 막 1년, 1년 반 이렇게 인사만 하고 지내다가 친해지는 경우는 대부분. 제가 오래 걸려요. <laughs> 사람 사귀는데. 그래서 어제 가시니까 아, 좀 그렇더라고. 아, 내가 좀 더 친근하게 해드리고 커피라도 한 잔 먹고 술에도 한 잔 먹고 했어야 했는데 커피를 어제 <laughs> 8개월 만에 처음 마셨어. <laughs> 맨날 바로 안에니까 한 4, 5m 떨어져 있잖아요. 맨날 보는데도 커피 한 잔도 같이 안 마신 것 같아요. 특별히 그런 게 아니라 뭐 하다 보니까 애들 뭐 이렇게 캠핑하고 저도 이웃들 잠깐 보고 뭐 하다 보니까 이렇게 시간이 안 되더라고. 진짜 좋으신 분들이었는데 아, 네, 너무 미안해요, 이웃님. <laughs> 내가 먼저 다가갔어야 되는데 아, 네, 진짜 내가 미안한 감정이 이제 확 생기더라고. 다음에 오시면 잘해드릴게요, 이웃님 진짜. <laughs> 팔목 좀 나시면은 손목이 좀 안 좋으시다 그래가지고 아내분이 좀 나으시면 한번 오세요. 제가 진짜 <laughs> 맛있게 음식 차려드릴게요. 하여튼 결론은 아내분이 재미를 붙여야 돼, 장박에서. 그러니까 아내가 재미를 붙일 수 있도록 남편이 노력을 많이 해야 됩니다. 근데 이런 게 다 운인 것 같아요. 자기 성향에 맞는 이웃을 만난다는 것도 운이죠 뭐. 그거 어떻게 뭐 알겠어. 또 이랬는데 또 밑에 또 장박분 들어오시면 또 안 친하네 내가. <laughs> 내가
시간이 걸려.
항상 떠날 때마다 다음번 오시면 잘해드려야지 했는데도 제 성향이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오래 걸려 제가 친한데.
새로 오면
그래서 또 한 6, 7개월 지나면 또 가. <laughs> 그러면 가고 나면 또 내 생각하는 거야.
아쉬워.
아쉽구만. 잘해드릴 걸 그러다가 떠날 때 마지막 날에 항상 친해져.
떠날 때 좀 친해져.
왜냐면 제가 텐트 접을 때 같이 대부분 도와드리거든. <laughs> 철수할 때 친해져. 그리고 제가 저저번 주에도 이사를 도와드리고 한 달에 한 2번이나 3번 정도 이사를 도와드려요. 한 2번 정도 되는 것 같아요, 평균. 그러니까 저희가 이삿짐은 엄청 잘 쌉니다. <laughs> 전문가예요, 전문가. 어떻게 철수하는지 알아. 저희랑 안 하시면은 철수하는데 막 밤 8시, 9시까지 철수합니다. 저희랑 하면은 한 3, 4시간은 빨라져. 왜냐면 그런 게 있거든. 부부 둘이 철수하면 이게 천천히 이제 하나하나 포장하고 이게 박스 내보내고 이렇게 하는데, 우리가 가면은 짐을 막 하고 빨리 하고 빨리빨리 하거든. 그러면은 당사자도 마음이 급해지잖아요. <laughs> 남들이 와서 빨리빨리 도와주는데 본인도 막 빨리빨리 하다 보면 일이 빨리빨리 처리가 돼. 그래도 이사도 둘이 하면 안 돼. 철수도. <laughs> 주변 장박이분에 도와달라고 그래. 그래서 같이 해야 돼. 아, 또 떠나니까 아쉬워. 항상. 이별은 아쉬운 것 같아.
이걸로 떠나.
다음번은 오늘 또 새로운 분 들어오신다고 그러더라고요. 우리 바로 아래 칸에. 어떤 분이 들어오실까? 근데 똑같을 거야. 또 이제 그분도 이제 우리 철수할 때, <laughs> 그분 철수할 때 친해지겠지. 그러니까 오늘의 교훈은 아내가 캠핑에 재미를 붙이게 하자. 아내의 친구를 만들어주자. 그래야 돼. 아내가 친구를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것도 비슷한 성향으로. 아내가 스트레스 안 받는 비슷한 성향의 사람을 만나게 해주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런 분들이 대부분 오래 합니다. 그렇게 되면 이제 저처럼 이제 4년차, 5년차, 6년짜리 가는 거야. 안 그러라고 애들만 재밌게 하기 위해서 하면은 한계가 분명히 옵니다. 날씨 겁나 좋네. 날씨가. 빨리 먹고 가야 되겠다.
어.
빨리 안 먹고 갔는데.
우성이 아버지 언제 올 거예요? <laughs> 나 진짜 안 오면 전기톱 산다. <laughs> 그럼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다음 주에 또 봬요.